2번 볼까요? 자, 순환소수 1.09 땡땡에 자연수 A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고 싶습니다. 라고 했지. 그럼 이 문제를 풀려면 얘들아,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체크하셔야 돼요. 이거 언제 배우셨어요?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적이 있으십니다. 생각 안 나시면 지금 체크합시다. 어떤 자연수의 제곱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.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지수가 모두 짝수라는 특징이 있답니다. 요것 또한 맞춰주면서 어떤 수 A를 곱해서 자, 가장 작은 세 자리를 만들어 보세요 라는 거네요. 자, 그럼 보자. 1.09 땡땡을 먼저 분수로 고칩시다. 그럼 99분의 전체 109에서 해당되지 않는 1을 빼면 나는 99분의 108입니다. 맞죠? 약분합시다. 둘 다 9로 죽일 수 있네요. 자, 그럼 11분의 12. 11은 약분 안 되니까 그냥 두시고요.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으로 약분까지 해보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자연수 A를 곱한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고 했으니까 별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한번 써놔 볼게. 그럼 A가 첫 번째 할 일은 자연수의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분모를 없애는 일이죠. 그렇죠? 그래서 A는 11을 가지고 있어야 돼. 그거 이해하십니까? 11의 배수여야 된다는 뜻이지. 그 다음 요건 제곱이라 괜찮아요. 하지만 얘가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얘를 제곱으로 만들어줄 가장 작은 수 3 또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어떤 수의 제곱꼴이어야 내가 원하는 문제의 답을 갖출 자격이 될 거야. 가장 작은 세 자리라고 했으니까 우선 33 곱하기 k제곱까지 한번 계산해 두시고요. 가장 작은 제곱 1의 제곱 넣어볼까? 그럼 33이라 세 자리를 만족하지 않지. 그럼 2를 넣어볼까? 그럼 2의 제곱 4네. 그럼 33 곱하기 4를 해보면 여러분 얼마냐면 132거든? 아하, 그럼 요 놈이 답이 될 거야 라고 풀 수 있겠네. 33 곱하기 2의 제곱 해서 132가 내가 원하는 가장 작은 값 A가 될 겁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. 선생님 문제 이해 가실까요? 오케이, 머릿속에 잘 담아주실게요.